그림 같은 자리였는데.
그래도 저게 뭐고?
Oh Sunday, oh, oh, oh Monday, oh, oh Tuesday, oh Wednesday, oh Thursday, oh Friday, Saturday.
뭐 누군가가 산속에 막대 사탕을 박아 놓은 듯하지요. 아이고, 이쁘네요. 음, 이 아이는 어린 유생 큰 갓버섯입니다. 요리 방법은 어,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 가지고 소금 뿌려 먹어도 좋은 식용버섯인데, 저는 오늘 그냥 영상에만 담기로 하겠습니다. 와, 금복주병이 옛날 금복주병 네 개 있습니다. 아, 지금 한 개 있고, 아, 글씨가 뚜렷하게 보입니다. 또 여기, 아, 또 내려왔어. 아, 이거 깨졌네. 세 개째. 이거 당겼습니다. 금방. 와, 이거는 깨끗합니다. 안 다쳐. 이 아이도 깨끗합니다. 두 개. 이건 깨졌어. 에, 아닌데. 이거 무슨 병인지 모르고, 이거 한 개 있네.
금복주병, 옛날 금복주병 보물 세 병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름도 예쁜 꾀꼬리버섯입니다. 꾀꼬리버섯 이름만큼 이쁩니다. 맛도 이름만큼 좋고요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
아, 이쁘다.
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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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
원래 처음 보는
근데 오늘 가져가 맛 안 보이소 오늘.
꿀뚝버섯, 꿀뚝버섯, 굽자덕이 꼭 꿀뚝에 들어가다 나온 것처럼 시커머리하네. 그래서 꿀뚝버섯 하는 모양이다. 어이구,
밑에서 저 밑에서 가가 위로 살살.
싱싱하다.
그만 널 놓칠까봐
그거는 싱싱하고 그 위에 작은 거는 조금.
음.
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.
잘 보고 왔나? 어?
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
너도 이거 먹어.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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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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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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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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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
그래도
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.
손녀가 손 어이구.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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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.
아이고, 송이가 미안타. 무시해가. 다 부사져. 예. 그냥 먹고 가야 돼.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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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
박살내라.
오늘 송이 한 송이 다 부사져가. 참으로 맥주 한 잔.
종이컵도 가져왔어.
아, 아이고, 송이 한 송이 뭐 찢어놨디. 온 산이 송이 냄새네. 와, 아, 또 이래 산에 다니다 보니 또 송이로 또 안주 한번 하네, 산에서. 참.
신문지.
완벽해진 하루.